신사숙녀와는 거리가 먼 여러분 모두들 반갑다. 오늘은 유튜브 쇼츠에서 자주 보이는 인크레더블 밈을 알아보겠다. 먼저 인크레더블 밈은 무언가를 비유하면서 표정 변화를 주는 특징이 있고 미국 감성이어서 그런지 매우 좋다. 그러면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직접 봐라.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든다. 어째서인지 이 영상을 만드는 대부분 제작자가 잼민이일까? 아, 제발 아프리카 세렝게티 기린처럼 급발진 받고 화내지 마라. 나는 너희들을 화나게 할 마음이 없다. 그저 순수한 의문이다. 아무튼 두껍고 우람한 야구 빠따는 집어 넣어주기를 바란다. 그리고 제발 팩트라고 독수리 타법으로 키보드 치지 마라. 이상으로 인크레더블 밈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 시청해줘서 고맙다.